안녕하세요. 바닷가 경치가 보이는 곳에 사찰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저쪽 건너편에 남해 바다가 보이거든요. 이 사찰 일주문입니다. 오, 바람이 조금 부는데요. 아, 저쪽부터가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큰 불상이 벌써 맞이하고 있네요. 앞에 보이는 건물이 3층 건물로 되어 있는 법당입니다. 1층은 그 불자들을 위해 가지고 그 여러 가지 그 불교 용품들을 팔고, 2층은 법당, 이제 3층에 그 약사여래대불이 있거든요. 저쪽으로 가야 잘 보이겠네요. 이쪽이 올라가는 출입문입니다. 와, 이거 안에 들어오니까 엄청 넓어 보이네요. 오늘 바람 불고 날씨가 이래서 그런가 찾아오는 방문객들이 조금 적어 보이네요. 아, 이쪽이 이제 법당입니다. 법당이고 여기서 이제 예불도 드리고 하는 공간입니다. 저 앞에 빨간 차가 서가 있죠. 이제 저기가 이제 그 주차장이고 차를 세워갖고 이쪽으로 조금만 걸어 들어오면 됩니다.
야, 다 올라오니까 이 약사여래대불이 보입니다. 아, 참 진짜 엄청나네요. 이 손에 지금 무슨 병 같은 게 들려 있는데 저게 저 약병이라고 합니다. 그 약사 여래불은 그 뭔가 마음이 아픈 중생들을 그 치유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쪽 사찰에도 그 이제 뭔가 마음이 이제 지친 분들 오셔가지고 많이 기도를 하고 계신다네요. 그 시청자님들께서도 나중에 여기 이제 오실 기회가 되시면은 한번 오셔가지고 이제 내 몸과 마음이 좀 평안해질 수 있도록 그 한 번씩 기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참 웅장합니다. 이 종도 지금 많이 달렸거든요. 이게 돌아가게 돼 있는데 요거 이제 지나가면서 그 종을 다 돌리고 이제 지나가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불교 경전 있잖아요. 그걸 다 읽은 거나 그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여기 왔는 김에 약사 여래불님한테 소원을 빌어야 되겠습니다. 저뿐만 아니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시청자님들도 뭔가 마음이 치유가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약사여래대불님 만나 뵙고 또 밑에 작은 암자에 들렀습니다. 아, 여기 오는 방문객들 위해 가지고 그 차를 마시고 가라고 밖에 다 내놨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찰이 되게 운치 있어 보입니다. 뭐 전국의 사찰이 다 그렇지만은 특히 여기는 더 운치 있어 보이네요. 바다 view도 좋고, 여기서 이제 잠깐 내려오니까 저쪽에 산 위에 정상에 그 약사불이 딱 보이잖아요. 이건 동백나무네요. 이 나무 지대가 높다 보니까 이 꽃망울이 아직도 열리지를 않고 있네요. 기와장에 이름 모를 잡초들이 있고 하니까 뭔가 분위기가 억수로 이제 오래된 사찰 그런 느낌도 들어요. 마애불. 이런 그 험한 곳에다가 이렇게 사찰을 짓고 하는 게 이 자재 나르는 것도 정말 힘이 안 들었겠습니까? 물론 길은 대가 있기야 있지만은 옛날에 지어놨는 건물이다 보니까 길이 제대로 돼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뭐 소원지 이런 거를 다 붙여놨네. 알록달록한 게 보기 좋습니다. 아, 이 작은 애기 동자 인형들이 많이 보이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이런 경치만 봐도 그냥 힐링이 됩니다.
바람 분다 이제.
바위에 이게 만들어진 암벽화인데 석조 건강 역사 호법 신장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양각으로 이제 새겨져 있어 가지고 영험한 기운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쪽은 구조가 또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언뜻 봐서는 그 경주에 있는 석굴암 있잖아요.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시청자님, 뒤에 식당 하나 보이죠? 문수암 올라가기 전에 있는 곳인데 이 사찰 음식 주 재료로 만들고 있는데, 저도 그 사찰 여행 마치고 우연히 들러가지고 된장찌개 맛을 봤는데 맛이 특별합니다. 완전 건강식입니다. 반찬도 약초 재료로 만들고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여기도 들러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